트래블데일리 뉴스 쇼.
문화체육관광부가 관광진흥법 개정안 입법 예고했습니다. 문체부는 이번 개정을 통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행업계를 간접적으로 지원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지만, 여행업계 현장에서는 등록 자본금 인하가 여행업계 간접 지원과 무슨 상관이 있냐며 반색하고 있습니다. 에미레이트 항공이 IATA 트래블 패스 시범 운영을 4월부터 시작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역 특화 관광자원 선정 발표했습니다. 세부퍼시픽항공이 코로나19 보험 도입했습니다. 최대 한화 2,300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에어부산이 2월도 국제관광비행 총 4차례 운행할 예정입니다. 오는 2월 6일 두바이에서 세계적 DJ 데이비드 게타의 라이브 스트리밍 공연이 열립니다. 부킹닷컴이 랜선 여행러들을 위한 상상 속 겨울 낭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숙소 8곳 소개했습니다. 서울 드래곤시티 호텔이 mega very good 프로모션 선보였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1월 28일 목요일자 순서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1월 28일 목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여행업 창업이 가장 쉬웠어요. 뭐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습니다. 문체부가 여행업 등록 기준 완화한다는 얘기는 뭐 지난해부터 있었고, 이제 이걸 이제 법적으로 통과시켜야 되는데 이제 입법 예고를 했다는 소식이고, 이와 더불어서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제도 도입, 여행업 결격 사유는 강화시키는 거, 그 다음에 이런 내용 등을 담은 관광진흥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 입법 예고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여행사랑 여행업계 일각에서는 여행사 진입장, 그러니까 여행사를 창업하는 거에 대해, 창업하는 문턱을 낮추는 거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탐탁지 않게 생각해요. 왜냐, 뭐 이게 누구나 다 이렇게 여행사 쉽게 창업해서 경쟁이 심하다, 이거 걱정은 안 해요. 경쟁에 대한 걱정보다는 그렇게 되면 부작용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걱정인데, 어떤 내용이냐 한번 볼게요. 시행령 개정을 통해 여행업계 진입장벽을 원활하게 하고 완화하고 소규모 창업을 촉진한다는 방침이에요. 문체부는 당연하겠죠. 현행 일반 여행업의 등록 자본금은 1억 원이죠. 요게 이제 5천만 원으로 낮아지고, 업종 분류에서는 일반 여행업이 종합 여행업으로, 국외 여행업은 국내외 여행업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것도 더 심플하게 갈 필요가 있어요. 그냥 종합여행업으로 하나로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굳이 이거 가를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제는. 예. 문체부는 이번 개정을 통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행업계를 간접적으로 지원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 소식을 들은 일부 여행사, 여행업계 관계자들은 여행업계 등록자본금 인하가 여행업계 간접 지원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특히나 코로나19와 <laughs> 19 때문에 지원하는 게, 이게 코로나19 때문에 완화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무슨 상관이냐 하는 거예요. 이 보도자료를 작성한, 이 자료를 작성한 분이 누군지, 문체부에 누군지 모르겠지만, 야, 이거는 <laughs> 무슨 뭐 여행사 사람들을 아니면 그 뭐죠? 뭐 국민을 좀 뭘로 알고, 이게 여행 코로나19로 어려워진 여행사의 간접 지원이랑 이 진입장벽 문턱 낮추는 게 솔직히, 아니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무슨 상관인지. <laughs> 이런 텍스트, 이런 워딩을 <laughs> 발표했다는 게 참 한심합니다. 네, 웃음도 안 나옵니다. 네. 자, 관광진흥법 시행규칙을 개정, 관광통역 안내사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고 역량도 강화합니다. 예. 자, 지금 요거 나오는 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보완할 것도 있긴 하지만 3년간 유효한 관광통역 안내사 한시 자격증 제도를 도입해서 수급이 어려웠던, 그러니까 공급이 어려웠던 태국어, 그다음에 베트남어 같은 거 하실 수 있는 그런 특정 언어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시험에서 필기시험 일부를 면제해 주기로 했대요. 요거 좀 잘한 것 같아요. 면제 과목은 관광학개론, 관광복구, 관광자원해설 뭐 이런 거래요. 예. 일단 그 특이 언어는 그쪽 언어를 잘 이렇게 한국말로나 이렇게 잘 통역하는 게 중요하지 굳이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이걸 완전히 없애는 게 아니고 한시적으로. 예. 특히 이번 한시 자격증 도입에 따라 그간 수급 균형을 위해 낮췄던 태국과 베트남어 등 일부 외국어의 합격 점수를 다른 외국어 수준으로 조금 올렸대요. 예. 요건 뭐 이렇게 밸런스 맞은. 예. 자격시험의 국사 과목 평가 방법 또한 기존 국사 필기 시험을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실시하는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으로 대체를 한다고 합니다. 요것도 조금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현장 중심으로 조금 요것도 잘한 것 같아요. 예. 아울러 지난 국회에서 통과한 관광진흥법 일부 개정안에 따라 시행규칙을 개정, 여행업 결격 사유를 강화했는데, 뭐냐면 여행업 등록 및 변경, 지위 승계 등의 경우 신청인이 형법상 사기, 횡령, 배임 등의 결격 사유에 해당되는지 지자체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실무 근거 규정을 마련하고요. 이를 통해서 사기, 횡령, 배임 등으로 금고 이상의 실형 선고를 받은 자가 여행업계로 진출하는 것, 진입하는 것을 사전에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과 여행계약과 관련한 소비자의 피해 발생 가능성을 낮추고 업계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를 더욱 높이겠다고 합니다. 이거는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잘한 것 같아요. 요건 그러니까 근데 이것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한 인권까지 말하기는 좀 거창하지만 또 이것 때문에 오히려 역차별을 받아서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참고적으로 현행 국외여행업과 국내 여행업을 함께 등록하려면 국외여행업 3천만 원, 그 다음에 국내 여행업 1,500만 원에서 총 4,500만 원을 납입해야 했었죠. 근데 이번에 업종 분류 변경으로 국내외 여행업 등록 자본금이 총 합치면 3천만 원으로 낮아져서 1,500만 원 정도 싸게 등록은 할 수 있어. 그거는 좀 좋은 것 같은데 앞에 제가 말씀드린 거 <laughs> 뭐 의지 어떻든 간에 그래요. 뭐 어쨌든 바뀐 거죠. 그럴 수 있다 쳐요. 근데 이게 코로나19 간접 지원이랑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워딩이지. 예, 저도 읽으면서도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laughs> 다음 소식. IATA 국제항공운송협회에서 그 트래블 여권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랍의 에미레이트 항공이 처음으로 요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IATA 트래블 패스를 시범 운영한다는 얘기가 있네요. 자, IATA 트래블 패스는 코로나19 검사 및 백신 접종 여부 등 세계 각국 정부의 입국 요건에 따라서 승객들이 여행을 보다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 승객들의 여행지별, 그 다음에 또 코로나19 관련 여행 요건에 부합하는지를 증명하는 디지털 여권이죠. 승객들은 여행 시 코로나 검사 및 백신 접종 증명서를 관계당국 및 항공사와 공유할 수 있게 되고요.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여행객들의 여행 관련 서류를 디지털로 저장해서 관리합니다. 그래서 에미레이트 항공은 IATA 트래블 패스를 정식 도입하기에 앞서 코로나19 그 PCR 검사라고 하죠. 요거 검사 유효성 검증을 위한 뭐 여러 가지 단계별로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그러니까 에미레이트 항공의 승객들은요, IATA 트래블 패스를 통해서 공항에 도착하기 전부터 코로나19 검사 결과를 항공사와 직접 공유할 수 있고요. 세부 정보는 체크인 시스템에 따라 자동으로 입력이 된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다른 항공사도 이거를 <clears throat> 쫓아서 따라 빨리빨리 도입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백신 때문에 집단 면역이 생기고 코로나가 끝나면 요것도 뭐 무용지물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식으로든 빨리 해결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세부퍼시픽항공은요, 승객의 안심여행을 돕기 위해 트래블 슈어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코로나19 보험인 코로나19 프로텍트 요거를 도입했습니다. 요게 뭐냐면 세부 퍼시픽의 필리핀 국내선 또는 필리핀과 국제선 항공권 예약 시 세계 최대의 상장 손해보험사인 처브라는 보험사가 있나 봐요. 아, 처브, 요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에 코로나19 여행자 보험을 최저 6,200원 하나로 시작하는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해당 보험은 항공기 탑승 당일로부터 도착 후 2시간 이내까지 보장이 되고 최대 기간은 연속 30일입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을 경우 치료, 입원과 관련된 제반 비용에 대해 최대 100만 페소, 그러니까 이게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2,300만 원 정도, 예, 요거 보장을 받게 되고요. 필리핀 법적 거주 요건을 충족하는 승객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 조금 한국 사람들이 자유롭게 가입은 조금 제한이 좀 있긴 하네요. 그죠? 필리핀 거주 되나? 그러니까 필리핀에 거주, 뭐 여행자도 거주를 할 수 있잖아. 어떤지 요거가 조금 디테일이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에어부산이 원래 요 원조가 뭐냐면, 원조가 이제 오리지널이 그 에어부산이잖아. 그 무착륙 여행, 항공여행 떴다가 한 바퀴 돌고 내려오는 거. 에어부산이 원래 그 처음 했는데 딴 데서 아주 덕을 많이 보고 있는데, 에어부산이 2월에도 무착륙 국제관광 비행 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2월에는 총 4번입니다. 2월 6일, 2월 13일, 2월 20일, 2월 27일. 예, 그래서 코스는 1월이랑 비슷합니다. 대마도 위에 떴다가 오후 2시 인천 출발해서 대마도 상공 선회한 후에 오후 4시 인천으로 다시 오는 거고요. 예. 그래서 항공권 구매는 27일 오후 2시부터 에어부산 홈페이지 통해서 가실 수 있고 사실 수 있고, 금액이 얼마냐면요, 99,000원. 예. 그리고 국제선 경로이기 때문에 면세품 구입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승객들은 반드시 여권 지참하셔야 됩니다. 예. 떴다 내린다고 여권 안 가져가셔서 못 하시는 분이 꽤 있다는 그런 웃지 못할 해프닝도 꽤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 항상 <laughs> 비행기 탈 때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예. 오늘 첫 소식부터 상당히 저에게 재미를 줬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예. 여행사 창업 문턱이 낮아진 게 코로나19를 간접 19로 해서 어려워진 여행사들을 간접적으로 지원하는 것이다 라는 아주 명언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웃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내일 저희가 라이브 방송 저녁 8시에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중소규모, 규모가 좀 작은 여행사들을 중심으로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고 무엇들을 정책적인 전환과 변화를 원하는지에 대한 아젠다들이 몇 개 있어요. 이걸 저희가 좀 입수를 해서 그거에 대해서 한 몇 마디 좀 나눠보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이번에 그 1인 릴레이 시위 그 관련해서 좀 기획한 관계자, 협회 관계자, 조합 관계자 저희가 그 라이브로 진행할 때 전화통화 한번 시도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저희 라이브가 끝나면 한 2시간 있다가 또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현장 무료로 랜선 여행 즐길 수 있는 거 예고 같이 해드리면서 내일 라이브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